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입니다. 이번 시간은 아스트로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아스트로가 아티스트로서 더욱 확장된 음악적 역량을 재입증하며 써머킹의 화려한 귀환을 알렸습니다. 지난 이십팔 일 자정 아스트로 공식 에스엔에스 채널을 통해 아스트로의 미니 팔 집 Switch On의 하이라이트 메들리 영상이 공개가 됐는데요. 공개된 영상에서는 한번 보면 빠져들 수밖에 없는 아스트로의 매혹적인 비주얼과 수록곡의 아름다운 선율에 걸맞는 감각적인 영상미가 더해져 시선을 압도했습니다. 특히 SWITCH On tracklist 공개와 더불어 전 멤버의 작사, 작곡에 참여한 사실이 알려지면서 국내외 팬들의 기대가 상승한 가운데 각 멤버들의 유니크한 음색을 엿볼 수 있는 하이라이트 메들리가 오픈되며 대중의 뜨거운 관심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Switch On의 타이틀곡 After Midnight은 디스코 기반의 펑키한 비트가 매력적인 up-tempo 팝곡인데요. 아스트로만의 청량한 에너지를 물씬 느낄 수 있는 After Midnight은 멤버 차은우가 작사에 참여하여 뜨거운 화제를 모은 가운데 작곡에는 눈의 시간을 작곡한 알리샤, 그리고 라이온하트, 하트쉐이커를 작곡한 신 마이클 알렉산더 등이 참여하여 아스트로만의 청량함을 배가시키며 청량 스트로다운 면모로 팬들의 마음을 저격했습니다. 이와 함께 문빈이 작사에 참여한 이디엠 기반 장르의 트로피컬 사운드가 특징인 발자국과 다채로운 악기의 조합이 돋보이는 선율에 진진이 작사한 가사가 인상적인 Waterfall, MJ가 작사와 작곡에 참여한 어쿠스틱한 사운드에 알앤비 느낌을 더한 노을 그림, 진진과 윤산하가 참여하여 퓨처하우스 장르의 그루비한 사운드가 매력적인 My Zone, 푸른 바다가 연상되는 청량한 사운드와 차은우와 라키가 작사 작곡에 참여하며 완성도를 높인 신스팝 장르의 Don't Worry까지 아스트로만의 음악적 트렌드를 담아낸 열정 가득한 곡들이 수록되어 팬들의 기대치를 최고조로 끌어올렸습니다. 총 여섯 곡이 수록된 Switch On을 통해 끊임없는 음악적 성장을 알린 아스트로는 지난 이십육 일 타이틀곡 After Midnight의 엠브이 티저 영상을 오픈하여 여행을 떠나는 듯한 상쾌한 기분을 전한 바 있는데요. 아스트로는 컴백을 앞두고 다양한 콘텐츠를 통해 팬들을 더욱 설레게 할 예정입니다. 한편 폭넓은 음악 장르로서 전세계 팬심을 저격할 아스트로의 Switch On은 오는 팔월 이일 오후 여섯 시 각종 음원 사이트를 통해 만나볼 수 있으니 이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두 번째 소식입니다. 아스트로 멤버들이 귀염미와 예능감을 방출했습니다. 지난 이십육 일 아스트로 공식 유튜브 채널에는 아스트로 세상 아저씨 누구예요? 아스트로만 남은 세상이라는 제목의 영상이 게재가 됐는데요. 지난 영상 좀비 게임에서 진진만 남겨두고 과연 진진이 멤버들을 어떻게 잡을지 기대를 모은 채 끝나며 사람들의 기대를 모았습니다. 진진은 안대를 쓰고 춤을 추며 재롱을 피우기 시작했는데요. 진진은 어떻게든 멤버들을 잡아보려고 했지만 진진은 아무도 못 잡았습니다. 결국 멤버들은 진진에게 아무도 안 움직이겠다고 약속을 했는데요. 멤버들은 한자리에 모여 진진을 구경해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윤산하는 가만히 있다 진진에게 잡혔는데요. 이때 라키가 몰래 자리를 바꿔 주작 스트로 세상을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방 정하기 게임이 끝나고 모든 일정이 끝이 나며 깊은 밤이 되었습니다. 멤버들은 테이블에 모여 다같이 술을 마시기 시작했는데요. 추억의 과자와 함께 옛 추억들을 회상하며 술자리를 이어갔습니다. 다들 점점 취해가고 있었는데요. 그렇게 둘째 날 아침이 찾아왔습니다. 모닝콜 소리에 멤버들은 하나둘씩 비몽사몽한 상태로 거실에 다같이 모여있습니다. 아침을 맞이하고 아스트로 세상 칠 회는 끝이 났는데요. 다음 편에는 과연 아스트로 멤버들이 아침에 무슨 미션을 받아 게임을 하고 노는지 사람들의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화제가 되었던 아스트로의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께서 응원하시는 아스트로에 대한 소식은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